여러분, 밤마다 천장을 바라보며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이한 적 있으신가요? 고요한 새벽 3시, 창밖은 조용한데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복잡하고 몸은 무거운 돌덩이처럼 눌려만 가는 기분. 혹시 공감되시나요? 저는 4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72세 박정혜 여사님의 이야기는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박정혜 여사님은 30년 가까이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다 은퇴하셨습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자녀들은 각자 가정을 꾸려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홀로 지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매일 밤 여사님은 침대에 누워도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새벽 2시, 3시가 되어서야 겨우 눈을 붙였고 아침이면 늘 피로에 짓눌린 얼굴로 하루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잠이 안 와요. 겨우 눈을 붙여도 아침에 더 피곤하고 무기력합니다. 손주들이 와도 웃을 기운이 없어요. 진료실에서 하소연하시는 그 목소리는 깊은 지침과 외로움이 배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점점 여사님이 말수가 줄어드는 걸 보며 걱정했지만 정작 본인은 수면제를 복용해도 잠은 깊지 않고 머리만 더 무겁다며 괴로워하셨습니다. 사실 박정혜 여사님처럼 65세 이상 어르신의 약 70%가 불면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낮과 밤의 리듬을 맞추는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아무리 누워도 쉽게 잠들지 못하고 설령 잠이 들어도 금세 깨거나 얕은 잠에 머무르게 됩니다. 저는 박정혜 여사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숙면은 기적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호르몬, 음식, 생활 습관이 균형을 이루면 누구든 깊은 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사님의 경우 은퇴 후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낮에 몸의 에너지가 충분히 소모되지 않았고 햇볕을 쬐는 시간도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밤마다 늦게까지 TV를 보며 간단히 과자를 드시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뇌를 각성시키고 깊은 잠을 방해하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수면제를 의지해도 효과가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이죠. 저는 여사님께 오늘부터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단 7일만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아침이 달라질 거라고 약속드렸습니다. 여러분, 잠은 단순히 눈을 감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과 뇌를 회복시키고 다음 날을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필수 과정입니다. 숙면은 곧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열쇠이자 가족과 함께 웃는 시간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박정혜 여사님이 불면에서 벗어나 활력을 되찾게 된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누구나 집에서 5분 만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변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박정혜 여사님께 첫 번째로 알려드린 방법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바로 우유와 바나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아는 음식이지만 그 원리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활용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우유랑 바나나가 정말 도움이 될까요? 저는 매일 저녁에도 우유를 마시는데도 잠이 잘 안 오던데요. 여사님이 고개를 갸웃하시며 물으셨습니다. 사실 우유와 바나나는 수면을 위한 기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음식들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 때문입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뇌 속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잠을 유도하는 핵심 물질이 됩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수면 스위치를 켜는 재료가 바로 트립토판인 셈이죠. 따뜻한 우유 한 잔은 몸의 긴장을 풀고 부드럽게 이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바나나가 더해지면 칼륨과 마그네슘이 근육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박정혜 여사님께는 잠들기 2시간 전쯤 설탕을 넣지 않은 따뜻한 우유 한 잔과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한 개를 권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유와 바나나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의 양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유 한 잔은 멜라토닌 분비를 약 10% 정도만 증가시킵니다. 즉, 깊은 잠을 이끌기엔 기초적인 도움은 되지만 완벽한 해결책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여사님도 처음 며칠 동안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선생님, 우유를 마시면 조금 따뜻해지고 마음은 편해지는데 여전히 새벽에 자주 깹니다. 저는 웃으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맞습니다, 여사님. 우유와 바나나는 출발선일 뿐이에요. 기초 체력을 만드는 운동과도 같습니다. 숙면의 여정에서 레벨 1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2단계는 무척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여사님은 오랫동안 밤마다 과자나 단 음료를 드셨는데 이는 혈당을 올려 뇌를 각성시키는 나쁜 습관이었습니다. 그것을 건강한 음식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은 조금씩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사님은 일주일 동안 매일 저녁 우유와 바나나를 챙기셨습니다. 며칠 후 진료실에서 말씀하시더군요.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예전보다 새벽에 덜 깨는 것 같아요. 아침에도 머리가 약간은 가벼워졌습니다. 그 미묘한 변화가 바로 숙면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저는 여사님께 격려를 드리며 말씀드렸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 시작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발판이 될 거예요.
우유와 바나나로 첫걸음을 내디딘 박정혜 여사님께 두 번째로 권한 음식은 바로 아몬드였습니다. 작고 소박해 보이는 견과류지만 불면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큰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보물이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아몬드요? 그냥 간식처럼 먹는 거 아닌가요? 여사님은 처음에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몬드에는 우유와 바나나보다 더 강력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바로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입니다. 앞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트립토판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유도합니다. 그런데 아몬드에는 이 트립토판이 우유나 바나나보다 조금 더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힘은 마그네슘에서 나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켜 몸이 자연스럽게 잠을 준비하도록 도와줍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 섭취는 수면의 질을 평균 20% 개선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새벽에 자주 깨던 시간을 줄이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가볍게 느껴지는 실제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저는 박정혜 여사님께 이렇게 권했습니다. 저녁 7시쯤 간단한 간식으로 아몬드 한 줌 약 710알을 드셔보세요. 너무 많이 드실 필요도 없고 가공된 제품은 피하시고 생아몬드나 소금이 거의 없는 구운 아몬드가 좋습니다. 여사님은 처음에는 시큰둥하셨습니다. 이 작은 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요. 하지만 2주 뒤 다시 오신 여사님의 표정은 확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새벽에 덜 깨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조금은 가벼워요. 손주랑 시장을 같이 다녀도 예전처럼 지치지 않네요. 그 미소는 오랜만에 본 활력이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확신했습니다. 여사님이 숙면의 레벨 2단계에 제대로 올라섰구나 하고 말입니다. 아몬드를 먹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저녁 시간대에 적당량만 드시면 됩니다. 다만 가공된 아몬드, 예를 들어 설탕이 묻은 아몬드나 소금이 잔뜩 뿌려진 제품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반드시 자연 그대로의 상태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아몬드를 드실 때는 물 한 잔을 함께 마시면 소화도 더 잘 되고 마그네슘이 체내에 흡수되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박정혜 여사님은 이후로 매일 저녁 아몬드를 챙겨 드셨습니다. 어느 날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몬드를 먹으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차분해져요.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며 함께 웃는 시간이 늘었어요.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작은 아몬드가 만들어낸 변화는 단순히 수면의 개선을 넘어 삶의 활력까지 되찾게 해주었습니다. 우유와 바나나로 시작해 아몬드까지 시도한 박정혜 여사님은 조금씩 변화를 느끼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더 깊이 자고 싶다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저는 여사님께 다음 단계로 연어를 권했습니다. 연어요? 저는 생선을 자주 먹지 않는데요. 그게 잠에 도움이 되나요?
여사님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연어는 단순한 생선이 아닙니다. 숙면을 돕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메가-3는 뇌와 신경계를 안정시켜줍니다. 걱정과 불안으로 머릿속이 복잡할 때 오메가-3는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줍니다. 그래서 침대에 누웠을 때 불필요한 생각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잠에 빠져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의 중요한 성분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 서카디안 리듬을 조절합니다. 생체 리듬은 낮과 밤을 구분하는 몸속의 시계인데 이 시계가 어긋나면 밤이 되어도 몸은 여전히 각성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특히 햇볕을 많이 쬐지 않는 노년층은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가 많아 불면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연어는 이런 부분을 보완해 줍니다. 스웨덴에서 진행된 한 연구는 연어를 주 3회 섭취한 그룹이 평균 수면 시간이 40분 이상 늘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단순히 잠드는 속도가 빨라진 것뿐만 아니라 깊은 잠의 비율도 증가한 것입니다. 저는 여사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녁 식사에 연어 백지만 추가해 보세요. 기름에 튀기지 말고 올리브 오일과 소금, 후추만 살짝 뿌려 오븐이나 팬에 구우시면 됩니다. 고등어나 정어리도 비슷한 효과가 있으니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사님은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일주일 뒤 다시 진료실에 오셨을 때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믿기 어렵지만 이제는 30분 안에 잠이 들어요. 새벽까지 뒤척이던 제가 이렇게 빨리 잘 줄은 몰랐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게 즐겁습니다. 그 변화는 단순히 수면의 질만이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피곤하지 않으니 손주들과 산책을 나갈 여유가 생겼고 시장에 함께 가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삶의 활력도 돌아왔습니다. 여사님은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하루가 가볍습니다. 손주랑 함께 걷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연어를 먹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븐 구이 180도에서 15분 정도 간단히 굽기. 팬 조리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중불에서 7-8분 구우기. 곁들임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이 맞고 위에 부담도 덜 갑니다. 만약 연어가 부담스럽다면 고등어나 정어리 같은 생선도 충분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기름진 소스나 튀김 방식은 피하고 가볍게 구워서 섭취하는 것입니다. 박정혜 여사님은 연어를 식탁에 올린 뒤 밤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침에 더 상쾌하다는 변화를 몸소 경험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음식 하나를 바꾼 것이 아니라 몸과 뇌가 함께 휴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결과였습니다. 연어로 숙면의 전환점을 맞은 박정혜 여사님께 저는 또 하나의 강력한 음식을 추천했습니다. 바로 닭가슴살이었습니다.
여사님은 고개를 갸우뚱하시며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닭가슴살이요? 그건 젊은 사람들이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거 아닌가요? 잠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 많은 분들이 닭가슴살을 단백질 보충용 식품 정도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이 음식은 불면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풍부한 트립토판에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다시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어 수면을 유도합니다. 우유와 바나나에도 들어있지만 닭가슴살에는 그보다 훨씬 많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백지의 닭가슴살에는 성인의 하루 권장 트립토판 섭취량의 절반 가까이가 들어있습니다. 미국 수면재단의 연구에 따르면 트립토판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수면의 질이 평균 25% 개선되었습니다. 단순히 오래 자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자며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깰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사님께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닭가슴살은 값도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저녁 식사에 백지 정도만 삶거나 구워서 채소와 함께 드셔보세요. 기름진 소스나 튀김은 피하시고 레몬즙이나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려 드시면 훨씬 가볍고 효과적입니다. 여사님은 처음엔 믿지 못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고작 닭가슴살로 잠이 달라질까요? 하지만 열흘 뒤 다시 오셨을 때는 표정이 환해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잠이 빨리 와요. 예전엔 한참 뒤척이다 새벽에야 겨우 잠들었는데 이제는 누우면 30분 안에 잠들어요. 아침에 눈도 개운하게 떠지고 손주랑 자전거를 타러 나갈 기운도 생겼습니다. 그 변화는 단순히 수면 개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피곤하지 않으니 하루 종일 활력이 돌고 대화도 많아졌습니다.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가족 모두가 행복해졌습니다. 닭가슴살을 활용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삶아서 샐러드와 함께 오이, 토마토, 상추 같은 채소와 곁들이면 소화가 편안합니다. 팬에 가볍게 구워서 소금, 후추로만 간단히 양념 후 구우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 섭취 오후 6시 7시 사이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여사님은 이후 닭가슴살을 꾸준히 저녁 식단에 포함시키셨습니다. 그러자 불면의 고통은 점점 옅어지고 깊은 잠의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무엇보다 다시 삶이 가볍게 느껴진다는 표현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우유와 바나나, 아몬드, 연어, 닭가슴살까지 차례로 실천하던 박정혜 여사님은 이미 수면의 질이 크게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완벽하게 깊은 잠에 빠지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 숙면의 궁극적 열쇠를 여사님께 전했습니다. 바로 타트체리입니다. 여사님은 고개를 갸웃하시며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체리가 잠에 도움이 돼요?
그냥 과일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타트체리를 단순히 새콤한 과일쯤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열매 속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타트체리는 자연적으로 멜라토닌을 다량 함유한 몇 안 되는 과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멜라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으로 나이가 들수록 분비량이 줄어들어 불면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200ml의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그룹은 수면 시간이 평균 1시간 30분 이상 증가했습니다. 단순히 오래 자는 게 아니라 깊고 안정된 숙면으로 전환된 것입니다. 저는 여사님께 이렇게 권했습니다. 저녁 7시쯤 무가당 타트체리 주스 15만 200ml를 드셔보세요. 혹은 요거트에 타트체리를 곁들이거나 따뜻한 체리차로 드셔도 좋습니다. 단, 설탕이나 가공된 제품은 피하시고 자연 그대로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여사님은 처음에는 의심하셨습니다. 이 작은 주스가 뭐 대단한 효과가 있겠어요. 그러나 단 3일 뒤 여사님은 눈빛이 반짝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6시간을 연속으로 잤어요. 새벽마다 깨던 제가 이렇게 잘 잘 줄 몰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겁습니다. 그 변화는 단순한 수면 개선을 넘어 삶의 질 전체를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아침마다 손주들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함께 산책 나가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가족들이 예전보다 젊어 보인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타트 체리를 섭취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주스 무가당 제품을 15만 200ml 잠들기 23시간 전에 섭취. 요거트 디저트 무가당 요거트 100지에 타트체리 10알 정도 곁들여 저녁 간식으로, 따뜻한 체리차 건조 타트체리나 주스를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면 긴장을 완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분이 많은 제품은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무가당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과다 섭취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하루 주스 200ml 혹은 생과일 기준 1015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박정혜 여사님은 타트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잠이 와요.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맑고 하루가 가벼워졌습니다. 그 말 속에는 몇 년간 불면으로 고생했던 여사님의 해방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정혜 여사님은 타트체리 덕분에 숙면의 전환점을 맞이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사님께 한 가지 더 강조했습니다.
여사님, 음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숙면은 생활 습관까지 더해져야 완성됩니다. 숙면을 위해 반드시 실천해야 할 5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렸습니다. 1. 블루라이트 차단. 여사님은 평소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자주 보셨습니다. 뉴스, 손주 사진, 유튜브까지 보다 보면 두세 시간이 훌쩍 지나곤 했죠. 하지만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뇌를 낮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저는 여사님께 권했습니다. 취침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TV를 끄고 대신 따뜻한 물로 간단히 샤워를 하세요. 2주 뒤 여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 눈이 편안해지고 누우면 더 빨리 잠이 와요. 2. 수면 루틴 만들기. 우리 몸은 일정한 신호에 반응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하면 이제 쉴 시간이라는 신호가 뇌에 전달됩니다. 저는 여사님께 가벼운 독서나 명상 음악 듣기를 추천했습니다. 여사님은 취침 전 10분간 명상 음악을 듣는 습관을 들이셨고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잠이 빨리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3. 가벼운 운동. 운동은 숙면을 돕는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각성을 유발하므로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이 적당합니다. 여사님은 저녁 식사 후 손주와 함께 동네를 20분 정도 산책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밤에 덜 뒤척이고 아침에 몸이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4. 4-7-8 호흡법. 불안과 긴장은 수면의 가장 큰 적입니다. 저는 여사님께 간단한 호흡법을 알려드렸습니다. 4초간 코로 숨 들이마시기, 7초간 숨 참기, 8초간 천천히 내쉬기. 처음엔 어색하셨지만 며칠 뒤 여사님은 이 호흡을 하면 머릿속이 정리되고 마음이 잔잔해져요 라고 하셨습니다. 5. 식단 조정. 마지막으로 강조드린 건 저녁 식사였습니다. 저녁은 가볍게, 카페인과 술은 피하고 채소 위주로 드시도록 했습니다. 여사님은 저녁을 가볍게 먹으니 속도 편하고 밤에 더 잘 잔다고 하셨습니다. 이 5가지 습관을 더한 뒤 여사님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아침에 손주들과 산책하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예전에는 피곤해서 대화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하루가 활기차요. 그 웃음을 보며 저는 다시 확신했습니다. 숙면은 약이 아니라 과학이며 작은 습관이 모여 기적을 만든다는 사실을요. 지금까지 우리는 박정혜 여사님의 이야기를 통해 숙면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왔습니다. 따뜻한 우유와 바나나로 시작해 아몬드와 연어, 닭가슴살, 그리고 궁극의 열쇠인 타트체리까지. 여기에 블루라이트 차단, 수면 루틴, 가벼운 걷기, 4-7-8 호흡법, 가벼운 저녁 식사 같은 생활 습관이 더해지자 여사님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숙면은 단순한 잠이 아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건 숙면은 단순히 눈을 감고 쉬는 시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숙면은 몸의 회복, 마음의 안정을 되찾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지켜주는 기초 체력입니다. 잠을 잘 자는 사람은 아침이 가볍고 하루의 활력이 다릅니다. 반대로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은 하루가 무겁고 삶의 질이 점점 떨어집니다. 박정혜 여사님의 변화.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여사님은 밤마다 뒤척이고 아침마다 피곤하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약물 치료 대신 음식과 습관을 바꿨을 뿐인데 몇 달 뒤 여사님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아침이 행복해요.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다니며 사진도 찍고 저녁이면 하루가 가벼워요. 그 웃음을 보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숙면은 돈이 많이 드는 치료나 특별한 약물이 아니라 작은 음식과 습관의 변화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요. 여러분에게 드리는 제안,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엔 타트체리 주스 한 잔, 수요일엔 연어나 닭가슴살, 금요일엔 저녁 산책 30분, 매일 밤 블루라이트 차단과 호흡법, 이렇게 작은 메모를 냉장고 옆에 붙여두세요. 오늘 밤 숙면 시작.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제 환자들 중 90% 이상이 잠이 달라졌다고 답했습니다. 숙면은 삶을 바꾼다. 잠을 잘 자는 건 단순히 하루를 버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일어나 가족과 웃으며 대화하는 것, 손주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체력, 나이 들어서도 활기찬 노후를 보내는 힘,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숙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환자들에게 늘 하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숙면은 약이 아닌 과학이고 기적이 아닌 습관입니다. 오늘 밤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삶을 바꿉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깊은 잠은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잠이 곧 건강한 노년, 행복한 가족, 밝은 내일로 이어질 것입니다.